모지스 할머니는 나는 행복했고 만족했으며 이보다 더 좋은 삶을 알지 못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녀는 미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예술가 중 하나로 손꼽히는 화가로 모지스 할머니라고 애칭되어 불리는 애나 메리 로버트슨 모지스입니다. 모지스 할머니는 1961년 101살 나이로 세상을 떠납니다. 그녀의 인생 여정은 우리에게 극적이며 성공적인 삶을 보여주는 여성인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모지스 할머니는 1860년 미국 뉴욕주 그리니치의 가난한 농장에서 10남매 중 셋째 딸로 태어납니다. 그녀가 살던 1870년대 대부분 딸들이 그랬듯 그녀도 12세부터 부유한 집의 가정부로 일해야 했으며 14세 이후로는 학교 교육을 받지 못했습니다. 15년 정도 더 가정부 일을 하다가 27세에 남편을 만난 후 버지니아 스탠턴 근처 농장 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녀는 10명의 자녀를 낳지만 5명을 잃고 위노나, 휴, 포러스트, 로이드, 애나 이렇게 5명만 남습니다. 모지스 할머니는 현모양처였습니다. 낮에는 남편을 도와 농장일하고 저녁에는 아이들의 잃은 슬픔을 달래기 위해 자수를 놓았습니다. 그녀에게 자수는 또 다른 친구였습니다. 그녀는 할 일 없이 시간을 보내지 않았으며 늘 부지런했습니다. 덕분에 재산도 안정되었고 나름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다 세월이 흐른 후 1927년 67세에 갑자기 남편이 심장마비로 죽자 삶의 모진 풍파를 겪은 할머니는 자수에 몰입하여 시리를 달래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76세 때 오랜 노동으로 손가락 마디의 관절이 닳아 생긴 퇴행성 관절염 때문에 더 이상 바늘을 들지 못하게 되자 아름다움에 대한 추구를 쫓아 바늘 대신 붓을 잡았습니다. 여동생의 응원 덕에 76세 때부터 본격적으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해서 시골의 가게에서 사갈 정도가 되었고, 우연히 수집가 루이스 칼더가 시골 약국에 걸려있던 그녀의 그림을 사갔습니다. 이듬해 미술기획가 오토 칼리어가 할머니의 그림을 뉴욕의 전시관에 내놓으면서 모지스 할머니는 일약 스타 화가로 도약합니다. 그리고 80세의 첫 개인전을 시작으로 유럽과 일본 등 세계 각국에서 모지스 할머니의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그녀 나이 100세에 세계적인 화가가 됩니다.
모지스 할머니는 미술을 체계적으로 배운 적은 없었지만 30년 가까이 밝은 그림을 그리다가 101세로 세상과 이별하기 전까지도 붓을 놓지 않았습니다. 86세에는 최초로 출시된 모지스 할머니 연하장과 그녀의 작품집 모지스 할머니 미국의 프리미티브를 통해 전국적인 명성을 얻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그림은 크리스마스 실, 우표, 카드 등으로 사용됐습니다. 미국 제33대 대통령 해리 트루먼은 1949년 그녀에게 여성 프레스클럽상을 선사했습니다. 모지스 할머니가 집필하고 오토 칼리어가 편집한 자서전 내 삶의 역사가 출간되었으며 그녀의 삶을 담은 제롬 힐 감독의 다큐멘터리 모지스 할머니는 아카데미상 후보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93세에는 타임지 커버에도 장식되었습니다. 1960년 넬슨 록펠러 뉴욕주 지사는 그녀의 100번째 생일을 모지스 할머니의 날로 선포했으며 존 F 케네디 대통령은 그녀를 미국인의 삶에서 가장 사랑받는 인물로 칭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국민 할머니이자 국민 화가인 모지스 할머니는 작품이 팔리면 그 돈을 농촌 기술지원금, 가난한 이웃들, 불치병과 싸우는 환자들에게 써달라는 유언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삶이 내게 준 것들로 나는 최고의 삶을 만들었어요. 결국 삶이란 우리 스스로가 만드는 것이니까요. 언제나 그래왔고 또 언제나 그럴 겁니다. 모지스 할머니는 그리운 옛날의 추억을 담은 19세기 말과 20세기 초의 미국 시골의 풍경을 소박하게 그렸으며 그래서 그녀의 화풍은 단순하면서도 밝습니다. 아마 모진 풍파를 겪으면서도 노년에 배어난 그녀의 밝은 심성을 반영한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녀의 그림은 장장 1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축적된 한 개인의 역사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미국의 이야기를 그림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76세에 붓을 잡기 시작하여 작품 약 1600점을 남겼으며 100세 이후에 250점을 남겼다고 합니다. 우리는 모지스 할머니를 보면서 우리에게 꿈과 희망과 도전 정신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았고 이후의 여생을 열정적으로 그림으로 표출했습니다. 모지스 할머니를 보면서 성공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노년에도 늘 자신의 본 모습을 찾아가는 노력의 산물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간절히 원하는 것을 이루기에 적절치 않은 환경, 늦은 나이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녀의 인생 이야기는 우리에게 따뜻한 위로와 용기가 되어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